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인호코치입니다. 오늘은 서브 리시브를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서브 리시브를 완전 기초만 알려드렸고, 이제 그 서브 리시브를 받고 나서 하는 행동과 또 서브를 넣고 나서 하는 행동을 오늘 알려드릴 건데, 저는 오른손잡이고 오늘 제가 왼손잡이 코치님을 모셨습니다. 구성진 코치님이고 한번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왼손잡이 이제 구성진 코치고요. 오늘 이제 왼손잡이 분들한테 많은 좋은 팁들 알려주고 가겠습니다.
앞으로 저 아는 이제 지인 코치님들 좀 모셔가지고 좀 좋은 팁들을 제가 이제 같이 배워보고 레슨을 해주시면 제가 그걸 대변해가지고 이럴 때는 어떤 설명을 하고 이럴 때는 어떤 거 이렇게 하면 어떤가요? 뭐 이렇게 제가 계속 설명을 하면서 오늘 구성진 코치님한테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왼손잡이 코치님인 만큼 왼손잡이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영상일 것이고, 그리고 오른손잡이 분들은 왼손잡이를 대처하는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배울 거는 서브 리시브를 받을 때 내가 초구를 어디에다 치고 그 다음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왼쪽 상황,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서브를 넣을 때
그렇죠? 자, 준비하시고 여기서
1구.
중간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 다음 동작으로는 툭 치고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 준비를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1구는 왜 그렇게 치며 2구의 준비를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구 때는 이제 상대방도 뒤에 계시고 오른손잡이 분이시면은 중앙볼로 왔을 때 웬만해서는 드라이브를 많이 치기 때문에, 그래서 초구를 중앙볼로 길게 내주고 그 다음 준비를 바로 드라이브 준비를 해줘서 오는 볼을 공격적으로 칠 수 있게.
네. 왼손잡이 기준인 거죠.
네네, 왼손잡이 기준으로.
네, 왼손잡이 기준으로 그럼 제가 한번 넣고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서브를 놓고 툭 치고 툭.
서브를 넣고 왔을 때 이렇게 주는 걸 처리한다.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 서브를 넣었고 이제 뒷사람이 준비하다가 이쪽으로 빠진 중간볼을 대각선 커트로 이렇게 틀었다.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준비하다가 앞으로 나오는 건지 아니면 뒷사람이 공을 치는 건지.
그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오는 볼이 짧아졌을 때는 본인이 가시면 되고, 만약에 좀 길게 빠진다 싶으면 이제 파트너분한테 맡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명확한 기준은 없지만 어느 정도 길었다 싶으면, 그러니까 내가 나갈 수 있는 정도면 내가 나가는 거고,
그쵸. 그쵸. 못 나오면 이제 파트너한테 맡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 제가 이 직선을 치면 잡힐 것이고, 그러면 이제 그리고 제가 대각선을 커트를 하면은 양쪽 사람이 이제 칠 수 있는 사람이 오는 거고, 만약에 제가 대각선 드라이브를 강하게 친다?
그쵸? 그쵸?
그럼 저기서 뒤에 있는 파트너가 밀고 들어오겠네요.
그쵸?
그러면서 로테이션이 될 것이고.
그쵸? 파트너분도 <clears throat> 포핸드이기 때문에 양쪽 포지션이 다 포핸드로 잡혀 있는 게 왼손, 오른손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게 이제 첫 번째 전략.
그쵸? 첫 번째로 간단하게 전략을 해주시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있을까요? 반대쪽도 서브를 제가 넣어보겠습니다. 1구 먼저 보여주세요.
네, 1구는 앞으로 놔주는 겁니다.
헤어핀으로.
헤어핀으로. 그렇죠? 자, 그러면 반대로 인호 코치님은 이렇게 헤어핀 왔을 때 어느 식으로 2구를 처리를 하실 건지.
네. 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그러면 두 번째 공을, 자, 첫 번째 치고 저는 오면 이렇게 빼겠죠.
두 번째 공, 첫 번째 치고, 그렇죠. 네. 많은 분들이 백 쪽으로 잡았을 때 이제 초급분들이나 입문자분들은 그 라켓 결대로 많이 스윙을 하세요. 저희 왼손잡이 같은 경우는 이제 초구를 넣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준비 자세를 맞춰주시는 게 포핸드로 왔을 때 바로 앞에서 전위 플레이를 바로 잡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그러면 한번 제가 그대로 해볼게요.
네.
저 주고 오는 걸 이렇게 빼면 이걸 잡는다.
자, 여기서 헤어핀 넣고, 그렇죠.
이렇게 잘 깔아도 잡을 수 있겠네요. 근데 그러면 첫 번째 전제는 무조건 백핸드로 잡을 수 있게 줘야 되고, 궁금한 거는 헤어핀이 네트 앞으로 붙었다.
그쵸. 그쵸. 네.
그럼 사실 여기서 이렇게 중간으로 안 빼려고 하잖아요. 올리거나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공격이 그냥 들어가는 거고.
그쵸. 그쵸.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처럼 헤어핀을 주셔서 자, 네트에서 어느 정도 거리가 와가지고 이렇게 뺐잖아요. 근데 만약에 가까우면 빼기 어려우니까 헤어핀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 방금처럼 준비를 하다가 오는 건지, 아니면 내 헤어핀에 따라서 뭐 막 붙어야 되는 건지, 그런 거는 선택을, 그러니까 짧다 하면은 그냥 붙어버리고, 어느 정도 줬다 그러면은 뒤에를 봐주고,
그거는 이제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쵸. 그쵸. 내가, 그쵸. 그쵸. 그래서 일부러 웬만하면은 헤어핀을 좀 길게. 왜냐하면 예측하는 볼들은 어느 정도 상대방한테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짧게 놨으면 그때 판단을 해가지고 앞에 쑥 들어가서 푸싱 준비를 해주거나, 아니면 조금만 길게 줬다 하면은 뒤로 빠져가지고 그 다음 드라이브 나 앞에 플레이.
푸시하고, 그러니까 이 공을 칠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는 게 포인트.
그쵸. 유도를 해주는 게 포인트죠.
일단 이제 백으로 주는 게 중요하다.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그쵸. 네.
자, 하고 봤을 때 이렇게 오면 이거를 처리하는,
그렇죠. 또 그러고 여기서 헤어핀을 놨을 때 제 반대쪽, 백 쪽으로 가는 경우는 이제 뒤에 계시는 파트너분이 또 그쵸, 포핸드이기 때문에 훨씬 굳이 치고 잡을 필요가 없이 포핸드에서 더 좋은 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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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를 해주는 거고. 아, 그럼 둘 다 이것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둘 다 포핸드가 되는 상황이 나온다.
그쵸, 그게 핵심이죠. 그쵸.
그러면은 저는 이제 그런데 서브를 넣을 때 뭐 이쪽으로도 넣지만 저쪽으로 넣잖아요.
그쵸.
이제 제가 서브를 가운데로 방금은 약간 넣은 상황인데 예를 들어 제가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당했어요.
그쵸. 네.
이제 안 당하려고 저 사이드로 내가 서브를 넣는다.
그쵸. 네.
그거의 대처도 있나요?
그쵸.
한번 일단 1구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 그냥 주는 거예요?
그쵸.
왜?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주냐?
네. 네.
오른손잡이 분들은 이제 저기가 어디죠?
백이죠.
그쵸. 그러면 이제 언더로 쭉 올리기보다는 낮은 언더로, 이제 드라이브성 언더로 낮게 뒤로 밀어주면은 웬만해서는 대부분이 백을 많이 잡으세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저기서 나올 수 있는 게 백드롭이나 이제 백 클리어 치더라도 이렇게 길게 오는 경우는 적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해서 반대편은 또 포핸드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밀어주고 들어오면은 이제 올라갔을 때는 파트너분이 때려주고
네. 그럼 언더가 이게 낮은 언더인지 아니면 드라이브성인지 두 개 다 가능하고, 그렇게 그럼 치고 나서의 준비 동작은 따로 없이 그 항구를 잘 쳐주는 파트너한테 편하게 만들어주는, 아, 그런 식으로.
그 두 개 다 가능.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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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는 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이쪽 이 뒤에서 받는 사람이 몰리면 때리지만 여기서 또 대각선 틀거나 이런 거는 앞에서 처리를 해줘야 되고.
그쵸. 치고 저희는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똑같이.
아, 아까 요 앞에 거랑 요 뒤에 거랑 해가지고 한 번씩 좀 추가적으로 이게 움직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가운데 오는 거.
그쵸.
자, 이렇게 오면은 하나, 두, 요게 1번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사이드로 뺐다?
보고, 투, 제로,
그러면 그냥 주는 거고.
투, 하고 준비하고.
네, 그리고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아까 알려주신 거.
네.
자, 아까 알려주신 것도 자, 하나 주고 두고 치면 땅! 요렇게 잡는 식으로.
그렇죠.
이게 만약에 저처럼 방금 서브 넣고 전위 사람이 잡더라도 대기하고 있으니까.
그쵸. 그쵸.
왜냐면 공이 지나가니까 틀진 힘드니까, 틀기는.
웬만해서 중상급자 분들이어도 거기서 트는 거는 솔직히 많이 어려우시니까.
네. 어려우니까. 근데 일단 볼 때는 뒷사람이 치게끔 주는 게 포인트.
그쵸. 어떻게 보면.
근데 앞에 잡아도 뭐 상관없다.
그쵸. 그쵸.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냐면 저희는 미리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여기로 올 걸 예측을 하고 있는 거랑 아예 무방비 상태에서 오는 거랑 확연히 다르기 때문에 치고 준비를 미리 하고 있으면 앞에 분은 움직여서 또 가서 치셔야 되니까 그 시간에 저희는 보이잖아요.
네. 네. 네.
아, 그러면 준비하고 있다가 오면 또 때려주시고.
이것도 약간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런 고민을 하는데, 서브 리시브를 받으면 저도 받을 때 이 1구를 아까 그 파트너한테 좋은 공이 오기 위해 친 것처럼 1구를 확 들어가면서 치고 다음 공을 생각 안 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방금 성진 코치님 하신 것처럼 여기로 보내고 이쪽을 잡겠다라는 생각을 두 가지를 하는데, 그 게임 하실 때 실제 비중은 어느 정도 되세요?
그렇죠. 네. 아, 네. 네.
그런 게.
비중은 뭐 전자로 이제 때리고 한 방에 끝내려거나 아니면 때리고 들어가시는 걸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입문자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어려우시니까 언더를 많이 올리시려고 하시는데, 그런 것보다는 위로 들어가거나 밑으로 들어가서 이제 중간볼로 빼주고, 그쵸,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더 좋죠.
네. 네. 빼주고, 그리고
그리고 실력 향상에서는 더 생각을 하고 2, 3구를 생각해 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잡기 편하게끔 공을 보내고 그쪽 길목을 좀 잡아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는 걸로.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제 서브를 받은 거고, 그러면 이제 서브를 넣었을 때 상황을 또 알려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